홍어강가의 모래수와 같이 많은 온 법계의 모든 중생들이 모두 함께 꽃과 같이 장엄한 깨달음의 도량으로 들어가서 홍성 허음세계에 불보살님 만나비오고 항상 모든 부처님의 크신 광명을 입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모든 죄음 모다 소멸되었고 한량없는 큰 지혜를 이룩하여 위없는 깨달음을 이루사 널리 법계 안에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여 부처님의 크신 은혜 갚기 원하오며 세상의 날적마다 언제라도 보살도를 행하여서 마침내 일체지혜 완성하여 고통받는 세계 영원히 벗어나게 하여지다. 마반야바라. 아밀나무 비로자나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샤원사 서가 무불.